처음엔 몰랐다. 약속 장소가 이곳인 줄은. 오랜만에 머리에 젤도 바르고 뽀샤시하게 나왔는데 여기는 올 때마다 으시시한 게 적응이 안 된다. 한겨울밤엔 특히 더 그렇다. 이 건물을 지나갈 일은 많았지만 2층, 아니 3층으로는 처음 가본다. 처음엔 좀 머뭇거렸지만 별일이 있겠나 싶어 계단을 올라왔는데 여긴 완전 다른 세상이다. 원래 이러진 않았을 텐데 언제 이렇게 변했지. 암튼 너무 좋은 분위기다. 이 길을 따라 걸어가면 내가 지나가는 순간에 맞춰 전구에서 불이 들어오는 그런 상상을 했지만 일어나지는 않았다. 하지만 목적지에 도착했을 땐 아주 큰 불빛이 나를 밝혀주고 있고 내가 상상했던 그림이 그려져 있다. 아, 밖에 자리를 잡은 줄 알았는데 춥다고 안에 자리를 잡았다. 또 한 번 나의 상상이 깨지고 말았다. 내가 이러려고 여기를 온 게 아닌데 안에서 먹을 거면 삼겹살 맛집도 많은데 이 멀리까지는 안 왔을 거다. 근데 이미 자리를 깔고 앉았으니 오늘은 여기서 먹기로 했다. 기본찬으로 나오는 음식들은 깔끔하고 신선해 보이는 게 좋은데 또 넉넉하게 주신다. 사실 여긴 분위기만 보고 왔는데 생각보다 고기가 좋다. 선홍빛을 띠는 살코기는 두껍고 중간중간 적당히 들어가 있는 비계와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 오늘 내 머리만큼이나 윤기가 나는 것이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우리는 오겹살 한 근을 시켰다. 200g당 12,400원 정도니 괜찮은 가격인 것 같다. 기본 주문이 한 근이고 반근씩 추가 주문이 가능하며 고기를 보고 있으니 내 마음은 두근두근 거린다. 그리고 고기 굽는 소리에 새근새근 숨쉬고 있는 나를 발견한다. 나온 반찬들마저 올리고 이제 고기가 굽힐 때까지 기다린다. 자고로 고기는 눈으로 굽는 게 아니다. 소리로 굽는 것이다. 눈을 감고 소리를 듣는다. 아, 좋다. 톡톡 튀고 청량함이 느껴지는 게 사이다는 역시 칠성 사이다다. 청량함을 생각하니 청량리가 생각난다. 아, 또 가고 싶다. 청량리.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일찍 와서 밖에 자리를 잡았어야 했다. 지금까지 마음의 소리였다.
이 뭔 개소리야!
눈을 살짝 떠보니 오겹살이 아직 덜 구워졌다. 다시 눈을 감는다. 이대로 영상이 끝날 때까지 잠이 든다.
안 돼!
드디어 고기가 다 구워졌다.
참기름 한 찍어 먹어봐라.
아니, 파김치를 열심히 구워놓고 와 생파를 <laughs> 이러먹노.
고기만 딱 찍어야 돼. <laughs> 니 먹는 거 찍는 거.
<laughs> 찍었다. 얼굴 안 나오게 했다, 얼굴.
적당한 육즙의 두꺼운 오겹살은 질기지 않고 씹는 느낌이 좋다. 사실 고기는 그렇게 기대 안 했는데 먹어보니 여긴 삼겹살 맛집이다. 맛있다. 된장찌개가 나왔는데 시킨 건지 그냥 주신 건지 모르겠다. 암튼 된장찌개는 우렁이 들어가 있고 아주 깊은 맛은 아니지만 적당히 칼칼한 것이 고기만 먹으면 자칫 느끼해질 수도 있는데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 같아서 좋다. 우리는 나머지 고기를 구우면서 짠을 한다. 고기를 적당히 먹고 난 뒤 할 게 있다. 바로 볶음밥을 먹어야 한다. 여기 메뉴판엔 볶음밥은 따로 없고 그냥 공깃밥을 시켜 만들어 먹으면 된다.
왜 나도 잘할 수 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엄마가 앉아있어라, 지금.
다른 동생이 자기도 잘할 수 있다며 숟가락을 뺏어간다. 왜 그런가 했더니 오늘 네일을 받고 와서 티내고 싶어서 그런 것 같다.
근데 손톱 나오게 하려고 그러지. <laughs> 아니다.
이렇게 잡을까? <laughs> 어.
아니, 오늘 또 내일 하고 왔다 해갖고 내가 또 그런가, 아이가.
야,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그 영상에 내가 나와서 뭐 이득을 보니?
니 안 나온다. 이 손만 잠깐 나오는 게 니 손만.
그러니까 손톱에 누가 손톱 그 사람 누구예요?
아니, 니 오늘 손톱을 자랑할 데가 없어갖고 여기서 다 자랑하는가 싶어서 그렇지.
<laughs> 이러겠어. 진짜.
아니, 오늘 내일 하고 왔는데 자랑해야 될까, 아이가. 보니까 되게 만족스러워하는 것 같구만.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만족스럽다, 아이가, 그러니까.
기분 전환이지.
근데 그런 색깔은 약간 좀 청순한 애들이 해야지 조금 어울리는데.
나는 섹시한 스타일이야.
어?
난 섹시한 스타일.
뭔 스타일이라고?
섹시한.
섹시한 스타일이라고, 니는. 할 말이 없네. 아, 진짜.
귀여운 스타일이야? 그러면?
어?
귀여운 스타일이냐고.
아니, 영상 끄고 얘기하자.
<laughs> 아니?
볶음밥을 만들어 먹는 재미가 있다. 볶음밥에 필요한 재료나 반찬들은 셀프바를 이용하면 된다.
춥지, 나이 오늘 별로 안 춥다, 이거. 안 춥다, 안 춥다, 안 춥다, 안 춥다.
꼬들꼬들한 살짝 된 밥은 볶음밥 하기에 딱 좋은 밥이다. 당연히 볶음밥도 맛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볶음밥까지 마무리를 하고 2차를 가기 위해 나왔다.
식당을 나오면 바로 앞에 세운상가 건물이 보이는데 이곳은 빈센조가 파티를 열었던 곳이기도 하다.
우리 오늘 파티나 할까요?
빈센조는 와인 파티가 아닌 삼겹살 파티를 했어야 했다. 근데 빈센조도 촬영하면서 이곳에서 삼겹살 한 번은 먹지 않았을까 싶은 상상을 해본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2차를 가기 위해 나왔는데 아까 꺼져 있던 불빛들이 거리를 환하게 비추고 있다. 걷다 보니 한 곳에만 사람이 많았는데 여기가 우리 2차 장소이다.
어디 지금 저기 사람 없을까 이가 요가. 야, 요거 뭐 때문에 이리 그 사람이 많은데 여기.
대림국수라는 곳인데 자주 가던 만복국수와 이름이 비슷하다.
국수가.
이름은 비슷한데 메뉴는 틀리다. 여기는 온면과 숯불꼬치가 메인인 듯하다. 우리는 야장에 자리를 잡고 추운 날씨에 어울리는 온면과 모듬 숯불꼬치를 시켰다. 먼저 따뜻한 온면이 나오고 옆으로 커플이 지나가는데 왜 저기가 더 따뜻해 보이고 나는 왜 더 추워지는 느낌인지 모르겠다. 겉으로만 봤을 땐 고추가 많아 보이는 게 매울 것 같기도 하다. 숯불꼬치는 한 번에 다 나오는 게 아니고 될 때마다 조금씩 나오는 것 같다. 국물은 소고기가 잘 우러난 깊고 진한 맛으로 향은 좀 강한 편이다. 대만에서 먹었던 우육탕 같은 맛이고 생각보다 칼칼하다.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다.
야, 닭강은 근데 닭강은 만다 오지네, 닭강은.
김치를 올려야지. 지가
<laughs> 야, 니 때문에 묵는데 뭐 말을 묵도 못하게 말을 하노.
닭강 좋아하니까 닭강을 올리지. 닭강 오랜만에 들어본다, 나 진짜. 맛이 칼칼하다, 맞지?
맛있다.
일반 국수랑 맛이 달라.
약간 마라탕 같은 약간 맞지, 약간
진짜.
야, 온면이니까 이러고 좀 틀리지 그래.
대만 이런 거.
대만 가봤나? 대만도 안 가봤다 이가.
약간 그쪽 느낌이야.
안 가봤지?
우리 현민아 나는 대만 갔다 왔다 이가.
어쩌라고.
그러니까 맛을 보면 알지. 향이 좀 나네, 향이 좀 강하네.
전 그냥 국수보다 이게 나은데요.
그래.
아니, 니는 살에 들려서.
어.
깡을 왜 올리냐고. 지 영상 들어와주는 척 난리나.
아니, 그냥 뭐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이가.
왜 올렸겠니, 그러면.
아, 근데 올려보니까 맛있어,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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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하자. 돌아오고 있네 이제. 이제 나오나 근데 이제 우리가.
졸라 싫다, 진짜.
야, 이제 가수나 때문에 컷. <laughs>
아니, 오너폰 폼을 다 잡네, 진짜.
너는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이거. 아, 너 때문에 되는 게 없잖아 지금.
맛이 어때요?
어? 내가 대만에 갔을 때 우육탕면을 먹었지. <laughs>
간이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그 한 개 먹어봐라, 그거. 요거, 어.
말이 이거?
저 영상 찍는다고 일부러 연출하네.
아이, 먹는 거 한 개 진짜 좀, 아, 갑순아, 저거 진짜 말 많네. 더럽게 많네, 그거.
말 몇 마디 안 했는데.
억울하겠네요.
오늘 이쁘게 내가 손톱 찍어준다, 이거.
아까 어떻게 하는지 알아? 볶음밥 내가 이렇게 하니까 네 손 좀 나오고 싶어서 그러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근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 영상에 나오면 무슨 100만 뷰 하는 것도 아닌데 진짜 웃기고 있다.
오늘 볶음밥 하기 위해서 네일 하고 <laughs> 볶음밥 위해서 오늘 네일 하고 왔어요.
야, 옆에 것도 빼라, 빼는 거, 그거 혼자 그거 빼갖고 혼자 처먹지 말고, 그거.
이거 먹으려고 뺐잖아.
아, 맞나. 그 옆에 것도 먹으라, 옆에 먹어, 그거.
이게 뭐야?
지는 손이 없나 발이 없나 지가 빼지.
아이, 야, 이때 고기 다 구워주고 왔구만은, 지금.
이게 뭐지? 떡인가?
먹으면 이럴 것 같아.
야, 입은 또, 말은, 입은 삐뚤어져서 말은 똑바로 했다.
입이 똑바로 하다고.
<laughs>
형 제가 까드릴게요.
아니다, 아니다. 가스 니무라, 그거.
아, 저는 안 돼요.
야, 니 먹어라.
맛있나? 그냥 쏘쏘? 야, 야, 니 잘 까네.
아니, 다 그 돼 있어요. 까기 쉽게.
아니, 거기 한번 가야 된다고.
어디?
소래포구.
나루토.
아, 나루토.
아, 나루토.
나루토 가면은 아 진짜 장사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느껴요.
옛날 사람.
진짜 서비스가 장난 아니에요 거기.
그, 깐 건 이무라, 그거.
소래포구.
<laughs> 아, 왜, 다 그, 뭐, 이거 새우 한번 소래포구 아이가?
소래포구 안 가봤어.
안 가봤나?
어, 거기 새우 진짜 맛있는데.
안 가봤잖아, 오빠도.
가봤다.
<laughs> 어떻게.
날이 추워서 따뜻한 국물에 국밥도 하나 시켰는데 온면 국물에 밥이 말아져 나왔다. 그래도 맛은 있다.
나는 뭐 돼지국밥 이런 거 기대했는데 나는 이 <laughs> 온면 국물에다가 그냥. 자, 자,
어느덧 집에 가야 할 시간이다. 여기 온면은 칼칼하고 맛이 있다. 그에 비해 숯불꼬치는 맛은 있는데 다른 곳과 비교를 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다.
자, 자.
웨이팅을 해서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다른 무언가가 있는가 보다. 암튼 기분 좋게 마신 밤이다.